시야를 어떻게 먹어야 좋은가요? 시야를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 그냥 라인전이 반반 될 때 갱킹에 딱히 영향받지 않은 어, 땀내 나는 라인전, 그런 케이스가 보통 노란 장신구를 두 개 사서 갱킹을 아예 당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갑니다. 라인전이 우리가 밀었을 때는 항상 삼거리 쪽이라던가 그 강가 쪽이라던가 꼭 설치해서 상대가 삼 렙 갱 오는 거를 무조건 당하면 안 돼요. 이 렙 갱 같은 경우, 이 렙 갱은 진짜 그냥 눈치 싸움으로 당하지 말거나 아니면은 그냥 일 렙 때 상대의 챔프를 보고 상대의 캐릭터를 보고 라인전의 그런 유불리함을 보고 가야 돼요. 이 렙 갱 매치업이 이때는 정말 삘이 온다. 그럴 때는 일 렙의 와드를 정말 빠르게 박는 거죠. 하지만 상대가 와드를 바로 지우거나 눈치를 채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인전을 시작하고 나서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와드가 깨질 일도 없고 상대가 박은 걸 아니까 대처도 굉장히 쉽고, 그리고 이거의 핵심은 뭐냐? 라인전 상성을 알아야 돼요. 라인전 상성을 알아야 우리가 와드를 언제 깔아야 좋은지, 상대 정글러가 언제 타이밍에 갱이, 갱이 오는 게 황금 타이밍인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항상 알아셔야 돼요. 렌즈와 일 장신구일 때 와드 타이밍은 정말 어려운 게, 처음에는 라인을 웬만하면 당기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장신구가 처음에 설치하면은 사 분대에 돌아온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정확히 사 분 공공 초에 두 번째 와드가 돌아옵니다. 첫 번째 와드를 쓰면은 결국 사 분 이후부터는 사 분 전까지는 좀 비는 시간이 있어요. 와드가 설치하면 일 분 삼십 초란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분 삼십 초 전에는 당기는 웨이브를 했다가 우리가 웨이브를 당기게 만들면은 삼 레벨부터 다시 미는 웨이브를 형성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바다 강가 쪽에, 자꾸 바다라 해. 강가 쪽에 와드를 설치하면서 렌즈로는 또 상대의 시야를 지우면서 돈도 먹고 시야도 지우고 하다 보니까 결국 라인전을 리콜 타고 나서 서포터가 제 와드 하나 사오면은 굉장히 이득을 본다는 사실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뭐 중반 phase가 있어요. bottom 타워를 깨고 나서 어, bottom 듀오가 top이든 미드든 올라갔을 때를 가정하겠습니다. 뭐 전령을 이미 먹었다고 해요. 자, 이때부터 가장 중요한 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유리한 라인을 잘 파악해야 돼요. 우리 top이 확실하게 이기고 있는지, 우리 미드가 확실하게 이기고 있는지. 보통 이쯤 되면은 top은 그냥 top에 있고 순간이동 때문에 미드는 bottom으로 갑니다. 스플릿 푸시를 하기 위해서 가긴, 가는 것도 있고, 상대 bottom 듀오가 만약에 bottom에 계속 있다 한들 정글러와 싸웠을 때 미드 정글 이 대이와 상대 원딜 서포트 이 대이 싸움은 성사가 안 되니까요. 이런 걸 위해서 mid가 bottom을 갑니다. top이 유리하다 그러면은 제어 ward와 일반 ward를 우리 top 쪽 정글과 강가 쪽에 깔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강가 쪽은 특히나 제어 ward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상대 ward가 보통 ward를 던져서, 불리한 쪽은 던져서 박는단 말이에요. 보통 시야를 확실하게 몸으로 체크하고 지운 다음에 우리가 유리한 고지에 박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를 확실하게 지우기 위해서 제어 ward를 강가 쪽에 설치하는 게 굉장히 좋고요. 일반 ward를 정글 쪽에 설치하는 게 국룰입니다. 이거는 거의 한 십 년 동안 내려오던 국룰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드래곤의 유무죠. 용 일 분 전, 뭐 용 일 분 삼십 초 전 이렇게 정비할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유리하다면은, 우리가 코어템도 많이 앞서가고 있다면은 어, 정비를 해서 우리가 깔아놨던 제어 ward를 상대에게 내주지 말고 ward를, 제어 ward를 계속 유지하고 상대가 오면은 한타를 걸어서 어, 유리한 너네 오면 죽는다 이런 거를 계속 계속 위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반 ward를 그냥 막 뿌리고 집에 가버리면은 상대가 얼씨구나 하면서 ward를 다 먹어버린 다음에 skill shot 하나 잘못 들어가서 우리 원딜이 끊겨. 우리 mid가 빈사가 돼. 용 공짜로 줘. 아, 우리 유리한데 이렇게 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이제 자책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서포터가 잘 조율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전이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미리 정비시키고 코어템 나오면은 어, 어떻게 뭐 몰래 갔다 오게 하든 그런 식으로 시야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불리한 상황이고 상대가 유리한 상황이면은 ward를 주는 게 맞지. ward를 주고 object를 주고, 아니면 뭐 우리가 유리하게 시야를 먹고 있다면은 한번 끊어 보던가. 서포터만 끊어도 상대의 템포를 많이 느려지거든요. 협곡 ward 시스템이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 자, 예를 들면은 우리가 ward를 설치하러 가는데 상대 제어 ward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제어 ward를 지워. 그럼 그 제어 ward를 지우면은 거기에 잔여 시간이 좀 남아요. 이상하게. 그 잔여 시간 때문에 이거 지우고 여기 있으면 모르겠지? 이러고 있으면은 상대가 다 알아요. 얘네 여기 있을 수 있으니까 스킬을 무조건 써보고 그런 게 있으니까 항상 ward를 지운 다음에는 여기에 꼭 back ping을 찍거나 ward ping을 찍거나 해가지고 여기에 숨지 말라고 좀 한번 알려줘야 돼요. 항상 제일 여유로운 시간이 언제면은 ward를 지우고 나서 오 초 뒤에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오 초 뒤에. 이 오 초, 육 초 기다렸다가 스킬 한번 쓰는 게 상대 원딜의 주둥이를 한번 땡기면서 어, 팀 탓을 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런 점 잘 기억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질문. 포지션별로 제어 ward를 사야 하는 최소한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솔직히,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그냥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일단 자, top부터 서포터 순으로 갑니다. 자, top은 한 개, top은 한 개, 정글 두 개, mid 한 개, 원딜 한 개, 서포터 두 개. 이 정도. 이 정도는 뭐냐?
게임 한 십 분까지 아니면 한 십오 분까지의 얘기예요. 음. 무조건 이 정도는 채워줘야 돼요. 자, 근데 게임이 한 이십 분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다 때려치우고 제어를 무조건 다 두 개씩 사야 돼요. 무조건 다 두 개씩 사야 돼. 이거는 그냥 반박을 받을 수가 없어요. 시야에 대한 중요성은 해도 해도 모자라요. 다, 자, 특히 제어와드를 나는 하나 설치했으니까 더 안 사도 돼, 이런 마인드를 가졌다? 그냥 바로, 어, 정신개조 들어가야 됩니다. 자, 시야를 계속 오브젝트 때 옮기면서 내가 유리하게 숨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아지트를 만들 수 있어요. 어릴 때, 어, 집에서 이불로, 음, 내 아지트를 만드는 것 마냥 그 제어를 통해서 내가 숨어있는 곳을 만들 수 있고 육 코어를 다 채울 수 있는 게 아닌 이상, 그 전까지는 특히 천가못 대신, 아니 제어와드 대신 천가못, 제어와드 대신 롱 소드 이런 거 사는 사람들 그냥, 그냥 뭐같이 된가, 이거는 진짜 좋은 습관 중 하나예요. 충전형 포션 대신 제어와드 이런 거 무조건 제어와드가 게임을 바꿉니다. 제가 정말 십 년 동안 LOL 하면서 느낀 거는 이 제어와드 칠십오 원 하나로 상대가 원딜이 삼 코가 나왔어요. 인피, 루난, 정수 뭐 이렇게 떴어. 근데 이 칠십오 원에 걔 그랩해서 죽이면은 삼 코 날라간다고. 글굴 팔천 원 날라간다고. 의미가 없단 말이죠. top 일, 정글이 미들 일, 원딜 일, 서포터 둘. 이거는 대략 십오 분 정도까지. 이십 분 이후부터는 무조건 두 개씩 다 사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솔랭사관학교 쉬는 대신 이런 코너를 한번 준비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가 솔랭사관학교를 살릴 수 있다. 음, 네, 그런 점 한번 어필하면서 이만 여기까지 솔랭사관학교 매드라이프 매교수였습니다. 바이.